안녕하세요. 천지신당 하정보살입니다. 오늘은 1978년 무오생 말띠분들의 2023년 운세 중 78년생 분들에게 맞는 개운법, 다시 말해서 운을 바꾸는 방법이나 대운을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드는 방법에 대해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운을 바꾸는 방법, 대운맞이 방법을 말씀드리기에 앞서 무엇보다 중요한 부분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께서는 유튜브 운세 방송을 통해서 또는 점집에 가셔서 본인의 전반적인 운세나 본인에게 중요한 일에 대해 상담을 받으시지만 정작 본인들이 해야 할 노력이나 정성 등에 대해서 귀담아 듣지 않으시는 것 같습니다. 대개 그동안 운세가 좋지 않았던 분들은 언제쯤 운이 좋아지는지 또는 운세가 좋으신 분들이나 원하는 것이 있으신 분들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는지, 뭔가 성사가 되는지 등에 대해 결과만을 궁금해하시고 원하는 방향으로만 얘기를 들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습니다. 물론 개인의 사주 흐름이나 조상님들께서 쌓으신 공덕이 많으신 분들이나 특별히 조상님들께서 도와주는 시기에 있는 분들은 본인들이 원하는 것을 이룰 수도 있지만 본인들의 노력이나 정성 없이 이루어지는 경우는 극히 드물기 때문에 좋은 결과만을 기대하시는 분들은 감나무 밑에서 감이 떨어지기만을 기다리는 어리석은 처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저희 쪽 제자분도 가족분들 중 좋지 않은 운세나 좋지 않은 일들이 생길 것 같으면 좋지 않은 일들을 잘 비켜갈 수 있도록 예방 또는 초발원, 심지어는 굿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대로 이루고자 하는 일이나 원하는 목표가 있는 가족에게도 그 해에 맞는 부정 예방이나 초발원 또는 제수굿, 조상굿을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저희 쪽 제자분들 역시 제자 본인의 일뿐만 아니라 제자분들의 가족 일에도 여러 방법으로 정성을 들인다는 점인데요. 오늘 방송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는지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78년생 분들의 2023년 운세 중 대운맞이 방법, 운을 바꾸는 개운법에 대해 중요한 부분만을 추려서 해당되시는 분들을 태어난 음력 생월 기준으로 짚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본인 정성, 본인 공덕을 쌓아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4월, 10월, 11월생 분들입니다. 본인 스스로 정성을 들이고 공덕을 쌓아야만 본인이 이루고자 하는 일들을 보다 쉽고 빠르게 얻을 수 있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다만 본인 스스로 조상님들께 정성을 들이고 공덕을 쌓는다는 것이 말처럼 쉽지만은 않고 지켜야 할 것도 알아야 할 부분도 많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어렵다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본인들의 상황에 맞게 저희 쪽 제자분을 통해 꾸준하게 초발원을 하시거나 작은 정성들을 드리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방법으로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피부정을 하루라도 빨리 소멸시켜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1월, 7월, 12월생 분들입니다. 사실 일반인 분들의 피부정에 대해서는 저희 쪽 제자분들조차도 그 중요성에 대해 정확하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지 않고 피부정을 소멸시키는 방법 역시도 많이들 모르고 계셔서인지 제가 상담하는 많은 분들 중 인생 굴곡이 심했던 분들이나 재수굿이나 엄마지굿을 했는데도 효과를 보지 못한 분들 역시 대부분이 피부정이 원인이었던 적이 많았기 때문에 피부정 소멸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피부정은 여러 형태가 있지만 간단하게 몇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예를 들어서 낙태나 유산을 하신 적이 있거나 큰 수술을 하신 적이 있던 분들 또는 선천적으로 장애를 안고 태어나신 분들도 피부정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액막이, 홍수막이 또는 부정예방 등을 하셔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4월, 5월생 분들입니다. 2023년에는 특히 여러 형태의 부정을 조심해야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액막이, 홍수막이 또는 본인의 상황에 맞는 부정 예방을 하셔야만 하시는 일이나 계획한 일, 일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는 분들인데요. 다만 지금 말씀드린 분들 중 하시는 일이 잘 안 풀리거나 좋지 않은 일들이 연속적으로 발생했던 분들은 이미 여러 형태의 부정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쪽 제자분과 상담을 받아보셔서 하루라도 빨리 부정 소멸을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방생을 최소 2번 이상 하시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2월, 8월생 분들입니다. 2023년에 방생을 최소 2번 이상 해주시면 좋은 분들입니다. 사실 모든 분들이 방생은 매년 행하는 것이 좋지만 특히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2023년에 방생 효과를 더욱 확실하게 볼 수 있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한국 전통신앙을 믿지 않으신 분들이라도 방생에 대해서는 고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상문 부정을 하루라도 빨리 소멸시켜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3월, 6월생 분들입니다. 2023년에 상문 부정이 들어차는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최근 집안에 상문이 있었던 분들뿐만 아니라 묵은 상문의 경우 조상천도, 해원을 제대로 하지 않으신 분들은 2023년에 반드시 상문 부정을 소멸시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해운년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본향 또는 살고 있는 곳에 도당, 운맞이를 하시면 좋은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3월, 9월생 분들입니다. 본향 도당이나 살고 계신 곳의 도당은 한마디로 터운, 터의 보호 등과 연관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관재 문제가 있는 분들 또는 집안에 몸이 좋지 않은 분이 있는 경우 본향 도당이나 현재 살고 계신 곳에 도당의 보호와 터운이 누구보다도 필요한 분들이기 때문에 2023년에 본향 도당이나 본인이 살고 계신 곳의 도당의 운맞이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도당 운맞이는 정식으로 하는 방법과 약식으로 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지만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2023년에 약식으로 도당 운맞이를 하셔도 무방하기 때문에 큰 돈을 들이지 않고 약식으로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터부정 소멸과 터운맞이를 하셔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4월, 10월생 분들입니다. 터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본인의 한 해 운세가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말씀드린 대로 2023년에는 터부정 소멸과 터운맞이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현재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나 2023년에 창업을 하시는 분들은 터부정 소멸과 터운맞이 없이는 2023년에는 사업적으로 금전 문제나 관재 문제 등으로 큰 고초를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흘려버리지 마시고 진지하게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2023년에 터부정 소멸과 터운맞이만 잘하신다면 앞으로 사업대박, 금전대박으로 가는 발판을 마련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터부정 소멸과 터운맞이는 필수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1978년생 말띠분들의 2023년 운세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방송에서 말씀드린 대운맞이 방법이나 운을 바꾸는 방법을 통해 78년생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